조금 더 난 오늘 과감해지고 싶다. 음, 굉장히 중요한 일이다. 중요한 사람을 만나야 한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코로나 때문에 미용실 가기 힘들지 않으세요? 저한테 연락 오시는 분들 중에 혹시 코로나 때문에 자주 방문하지 못하는데 집에서 급하게 스타일링을 해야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알려주실 수 있으신가요? 라는 연락들이 굉장히 많이 와서 오늘은 코로나라 미용실에 가지 못했을 때 드라이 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자연스러운 드라이부터 좀 컬감이 있는 드라이까지 제가 많은 정보를 드릴 테니 오늘도 꼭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주 간단히 드라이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라서 오늘은 이 아이롱 하나만 사용을 할 거예요. 보통은 C컬을 많이 넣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아요. 머리 끝에만 컬이 들어가는 드라이기 때문에 굉장히 쉬워요. C컬부터 시작을 할게요. C컬은 진짜 별거 없는 것 같아요. 머리를 잡고 이렇게 C가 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컬이 C컬이에요. 짠! 이렇게 머리 끝에만 C컬을 넣어봤어요. 어, 근데 난 오늘 C컬보다 조금 더 연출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헤어라인에 이렇게 컬을 넣는 거예요. 헤어라인 컬을 넣을 때는 이렇게 얼굴 바깥쪽으로 컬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짠! 이렇게 C컬에 헤어라인에만 웨이브를 제가 한번 넣어봤어요. 이렇게만 넣어도 좀 더 꾸민 듯한 느낌? 그런 느낌이 들죠? 이 상태에서 조금 더 컬을 넣고 싶다 라고 하면 전체적으로 웨이브를 꼭 넣지 않아도 겉머리만 웨이브를 살짝씩 더 넣어보도록 할게요. 그렇게만 해도 컬감이 많은 느낌이라 또 색다른 느낌을 낼 수 있어요. C컬 넣고 헤어라인에 컬을 넣었으니까 겉머리를 잡고 여기에 컬을 넣어주는 거예요. 또 겉머리를 잡고 여기에 컬을 넣어줄게요. 아까보다 컬감이 훨씬 많은 느낌이죠? 이 상태에서 나는 오늘은 조금 더 그런 정말 드라이한 것 같은 느낌을 더 내고 싶어요 라고 하면 헤어라인에 더 많은 컬들을 한번 넣어줍니다. 뒤로 넘어가는 컬을 넣어놨기 때문에 앞으로 넘어가는 컬들을 포인트로 몇 가닥씩 넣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귀 뒤로 넘긴 상태에서 여기 포인트를 주어도 예뻐요.
얼굴 앞쪽에 조금 더 웨이브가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이런 느낌들은 뭔가 좀 더 머리에 포인트를 주고 싶을 때 굉장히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앞쪽으로 컬이 돌아가게끔 이렇게 말아줬어요. 여기서 조금 더 난 오늘 과감해지고 싶다. 음, 굉장히 중요한 일이다. 중요한 사람을 만나야 한다. 라고 하면 여기에 아까 넣었던 밑에도 웨이브를 한 번 더 넣어주고 전체적으로 강한 웨이브를 넣어줄 거예요. 제가 사용하는 방법 중에 되게 유용하게 쓰는 방법이 하나 있는데, 머리를 이렇게 가닥을 한 가닥을 얇게 잡고 아이롱을 닿지 않은 상태로 이렇게 똘똘똘똘 감아요. 뿌리까지 똘똘똘똘 감은 다음에 닿지 않고 그대로 빼는 거예요. 그러면 얘네가 이렇게 컬이 걸려있거든요. 이 장컬들을 많이 만들어주면 좀 예쁘게 연출을 할 수가 있어요. 쉽게 전체적으로 풍성한 웨이브를 넣는 방법? 자, 이렇게 가닥을 잡고 이렇게 빼면 뿌리까지 좀 컬이 많이 들어간 느낌? 집에서 연출하시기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짜잔! 뿌리부터 컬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간 머리로 한번 제가 연출을 해봤어요. 제가 헤어라인에만 컬을 넣었을 때, 겉머리에만 컬을 넣었을 때, 겉머리에 포인트로 뿌리까지 좀 더 컬을 넣었을 때 드라이 방법을 오늘 조금 보여드렸는데요. 미용실에 오지 못해서 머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 도무지 모르겠다, 혹은 드라이를 받으러 가고 싶은데 나는 너무 건강이 위협이 될까봐 걱정이 돼서 방문하기가 조금 꺼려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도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안녕. 아, 그리고 이렇게 드라이를 해놓고 그냥 막 단머리를 뺀 상태로 막 이렇게 그냥 쓸어 넘겨서 묶어줘도 참 예쁘게 연출할 수 있어요. 이건 팁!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